어쟁 어쟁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새로운 지뢰 숨기기를 해볼 건데요. 자, 여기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. 옆에도 친구들이 있는데요. 이쪽 친구들은 지뢰를 아직 못 숨겨가지고 옆에서 감시 역할을 할 겁니다. 이 친구들은 지뢰를 숨겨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들인데요. 이 친구들이 숨긴 지뢰를 찾으면 이 친구들은 뻥 하고 터질 겁니다. 뻥 하고 터진 친구들은 옆에서 또 탈락한 친구들과 함께 옆에서 지켜보게 됩니다. 과연 최후의 남은 친구들은 몇 명이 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let's go! 지뢰를 숨긴 범위는 잔디에서 사막지역 평지인데요. 자, 여기 시작하자마자 여기 바로 옆에 보이네요. 이게 뭐죠? 포잉! 한 명 탈락! 동시에 옆에 있는데 여기 또 뻥! 두 명 탈락! 자, 두 명이 동시에 탈락을 했습니다. 너무 쉽게 숨긴 거 아니야 이거? 지뢰를, 오! 또 여기 나무 옆에 있어. 나무 옆에 뻥! 세 명 탈락! 뭐야, 평지라 그런지 확실히 좀 쉽네요. 없는데? 여기 있다. 오, 완전 잘 숨겼다. 이거는 너무 잘 숨겼다. 떠잉. 저거는 눈치를 잘 못 챌 뻔했네요. 잘 숨겼는데? 여기 있다. 또 여기에도 있네요. 여기 큰 나무 밑에 뽀잉 탈락 탈락 하고 나무 위에도 있네. 나무 위에도 탈락. <laughs> 친구들이 잘 숨겼어. 잘 숨겼어. 와, 이거 뭐야? 와, 여기다 숨겼는데요, 여기? 물약 빨간 색깔이라서 티가 잘 안 나요. 와, 여기 잘 숨겼다. 탈락. 생각보다 많이 찾은 것 같았는데 또 안 보이. 여기 있다. 구석에 있다. 아, 역시 이런 구석에 또 있을 것 같았어. 탈락 탈락. 여기도 있다. 여기 있다. 구석에 구석에. 빵야 빵야 빵야. 좋아요 좋아요. 잘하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, 여기다. 내 기지 앞에 있다니. 탈락 탈락. <laughs> 뭐야 뭐야. 생각보다 등잔 밑이 어둡다 이건가? <laughs> 너무 잘 숨겼는데? 이거 아니야 이거? 이거 지뢰 아니야 이거? 이거 지뢰죠 이거. 지뢰 지뢰. 와, 나 어떻게 찾았어 이거. 어떻게 찾았어? 와, 이거 뭔가 이상한 게 있길래 쟁반이길래 봤는데 지뢰였어 지뢰. 와, 대박 대박. 자, 이 정도면 다 찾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생존자가 몇 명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이 무슨 <laughs> 폭발의 잔해야. 자, 생존자는 총 4명이나 살아남았습니다. 와, 생존자 총 4명. 불쌍한 쓰러져 있는 친구들 어떡해. 제일 먼저 탈락했대. 여기 친구들도 여기 옆에서 기다려서 잘 감시하고 있었네. 아이코리아님은 어디에 숨겼나요? 아, 여기 있었는데 지뢰가 사라졌나봐. 아, 지뢰가 사라졌다고? 아, 시간이 지나면 또 지뢰가 사라지나봐요. 그래서 이분은 지뢰가 또 사라졌나봐. 근데 지뢰가 있었으면은 이분 탈락했을 거야. 탈락했을 거야. 내가 여기를 많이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여기도 구경을 했을 거예요. 다음 분은 어디 숨겼나요? 여기입니다. 지하는 안 된다 했는데 지하인가 설마? 아, 여기 구석에 숨겼어. <gasps> 뭐야, 여기 있다. 대박.
여기 구석이 있네. 와, 여기 구석이 있었네. 와, 이거 진짜 잘 숨겼다, 이 친구는. 와, 이거 진짜 잘 숨겼다. 와, 이거 인정, 이거 인정. 자, 세 번째 친구는 어디다 숨겼나요? 여기에 나왔는데 불 속으로 들어갔나봐요. <gasps> 우와, 진짜네. 여기 불 속에 들어갔었나봐요. 와, 여기다가 숨겼나봐. 헐. 와, 다들 여기다가 솥에다가 잘 숨겨놨네. 와, 이분도 인정. 와, 이분도 너무 잘 숨겼다. 그리고 마지막 분은 자기가 어디다 숨겼는지 까먹었다 해가지고 모르겠네. 자, 이렇게 4명의 친구가 총 살아남았습니다. 첫 번째 게임 이렇게 해봤는데, 아, 너무너무 재밌네. 다음에는 지뢰를 좀 더 범위를 넓게 해가지고 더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게임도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